세무사는 없어질 수 있어도 중개사는 없어지지 않는다.
네.
내가 만약에 중개사라면 저렇게 하고 싶진 않다라는 생각이 좀 생겼었어요, 그때. 아, 네.
네.
안녕하세요. 31회 합격생 박운정입니다.
당황.
반갑습니다. 네.
저는 유일하게 30회 합격생 장재혁입니다.
아, 두 분은 중개업 하시기 전에 어떤 일 하셨었나요?
반갑습니다. 3개월 정도 소속 공인중개사로 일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는 세무사 수험생으로 좀 장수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합격은 하지 못했고요.
아, 네.
자격증은 작년에 땄고 이제 3개월 정도 경험을 했고 이제 여기 와서 더 많은 경험을 쌓고 싶어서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.
네. 네. 네.
법률사무소 쪽에서 한 5년 정도 일을 했고, 그리고 대출 관련 일을 한 2년 정도 연장해서 했습니다.
그러니까 한 분께서는 세무사 관련 공부를 오래 하셨고 한 분은 또 법률사무소 경험이 있으시니까 그런 것들이 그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할 때 도움이 많이 됐나요? 어떤?
솔직히 도움이 안 됐다 그러면 거짓말인 것 같고요. 왜냐하면 그 공인중개사 과목 중에 그 등기법 같은 경우는 법률사무소에서 거의 많이 다루다 보니까 시간을 확실히 축소시켜주는 그런 부분들의 메리트는 확실히 있었고, 그리고 수험생활할 때 기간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고, 그리고 용어에 대한 익숙함 그런 것 때문에 확실히 이점은 있었습니다.
네. 맨날 하는 일.
제가 이 이야기를 거짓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좀 2달 공부했거든요.
네. 네.
왜냐하면 저는 학개론 아예 안 했고
수험생들이 돈 관리 안 될 것 같아요.
네.
세법도 아예 안 받고
그렇죠. 아니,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여쭤본 건데 사실은 세무사 공부하신 분이면 세법을 사실 공부할 필요도 없고.
그리고 그래서 연관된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또 민법도 제가 아예 안 한 게 아니고 세무사 1차 과목에도 민법이 범위는 더 작지만 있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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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네. 네.
근데 많은 분들이 선택은 안 하시는데
네. 확실히 그 저희 공인중개사 시험 보통 접하고 어렵다는 피드백이 많이 나오는 게 일반적으로 은퇴 후 직업이거나 다른 일을 하시다가 오다 보니까 공부하는 습관을 다시 만드는 게 어려운데 이게 세무사 공부도 공부지만 그 공부하는 습관을 이어가다 보니까 두 달이 그래서 가능했던 것 같고 진짜 엄청나게 어려운 거라는 거를.
네네. 네네. 예, 맞아요. 네. 네네.
그러면은 여러 가지 직업 중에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저 같은 경우는 강남 쪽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기 전에 컨설팅업을 조금 잠깐 다녔었는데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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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부동산 컨설팅.
부동산 컨설팅이랑 그냥 부동산에 대한 전반부에 대한 부분도 모르고 일단 취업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에 갔었는데, 거기가 기획부동산이었던 거예요.
네. 네. 네.
토지를 팔라고 막 교육을 시키고 하루 종일 TM 전화를 시키고, 주변 사람들한테 토지 사라고 하는데 도저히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.
네.
내가 만약에 중개사라면 저렇게 하고 싶진 않다라는 생각이 좀 생겼었어요, 그때.
중개사 시험 자격증 자체가 어떤 차선책, 대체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. 네.
예를 들면 전문직 공부를 오래 하셨는데 아니면 공무원 공부를 오래 하셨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좀 다른 걸 해보자, 그런 식으로 취득한 분들도 많다고 생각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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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
저도 차선책, 대체안, 왜냐하면 장수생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세무사도 붙을 거라는 확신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취득한 것도 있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또 세무사랑 중개사가 둘 다 있으면 시너지가 날 수 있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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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그 지금처럼 이 부동산 중개업을 직접적으로 접하기 전에 이 공인중개사에 대한 인식은 어떠셨나요?
네, 날로 먹는다?
음.
이거는 이제 일반 국민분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네.
그래서 요즘에 뭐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 이런 반응도 많잖아요.
네. 네.
워낙 그 부동산 사무실이 많으니까 저기서 몇 명이나 살아남을까 뭐 약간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.
네. 네. 네.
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공부한다고 하니까 야, 그거 그냥 워드나 컴활 정도 수준 아니야?
네.
뭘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그래? 라는 그런 분위기들도 너무 많고
그러니까 공부한다 그러면은 가족들도 아니 뭘 그렇게까지.
저는 안 알렸어요.
네.
혹시라도 떨어지면은 창피할까봐 못 알리겠더라고요.
음. 음. 네. 이게 중개사 시험이 평균 그 수험 기간이 그래도 짧지 않기 때문에 이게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. 사실 이 1년, 2년 준비하면서 중간에서 회의적인 시선도 계속 듣고.
근데 그 중개사 없어지지 않냐 이 말을 많이 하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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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근데 제가 3개월밖에 안 했지만 제가 드는 생각은 세무사는 없어질 수 있어도 중개사는 없어지지 않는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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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하면 이게 임대인과 임차인을 연결해주는 중간에서 조율해주는 그 역할이 기계는 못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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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분쟁을, 그 갈등 상황들을 그걸 해결해 주려면 진짜 그 중재 역할을 중간에서 정말 잘해줘야 되는데 그 감정 소모도 굉장히 심하고 또 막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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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
IT적으로 바뀐다 하더라도 없어지지 않을 직업
그렇죠. 그렇죠. 진짜 예.
네네, 맞아요.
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저는 진짜.
아주 먼 미래가 아닌 이상. 그러니까
네.
예.
어쨌든 그러니까 다른 전문직에 비해서 더 후순위로 없어질 것 같다는 의견이 많은데, 근데 그 중개사가 없어진다 이런 의견 중에 그 이런 인공지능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해서 없어진다는 논리도 있는데, 이게 사실은 대기업 같은 데서 이 중개업을 뛰어들려고 하는 게 이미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거를 협회에서 막아주고 있는 거거든요.
음,
예를 들면 국민은행 같은 데서 그 지점 안에다 개설 등록해가지고 뭐 중개사 직원을 뽑아서 이런 것들이 전혀 불법이 아닌 거죠.
음,
근데 이것들이 언제까지 막아줄 수 있는 건 아닌 거고, 근데 반대로 어떻게 보면 이 중개사들은 지금은 전부 다 자영업자인 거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직원화가 될 수도 있고 그 안에서 뭔가 대기업 사원, 뭐 중소기업 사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대기업에서 중개업에 뛰어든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중개업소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뭔가 흡수되는 뭐 이런 식으로. 왜냐하면 새로운 걸 굳이 만들어서 모험을 할 그런 거를 메리트를 못 느끼니까. 그리고 그 인공지능이 이제 발달해서 중개사가 없어진다라는 논리에 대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완전히 중개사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, 중개사 편의적인 입장을 얘기를 하자면, 이게 중간에서 딱 그 판사처럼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내가 손해봤다고 생각하면 상대방은 공평하다고 느끼고, 내가 공평하다고 생각하면 상대방은 손해봤다고 느낀다, 이런 게 있는데, 실제로 거의 대부분의 거래가 그렇고 한쪽에서 그냥 조금 봐주고 뭐 양보하고 이러면서 거래가 되는 거지, 그 양쪽 가운데서 정 가운데를 찍어준다고 이 양쪽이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
음, 맞아요.
거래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뭐 세무사, 변호사, 판사 이런 것들보다 더 후순위로 없어질 확률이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
이렇게. 그럼 이제 막 그 업에 뛰어드는 상황이신데 해보고 싶은 분야 같은 게 있을까요?
네, 네.
이제 저 같은 경우는 컨설팅이랑 그리고 법률 쪽이랑 부동산 경매랑 대출 관련 일을 했었는데 종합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면서 질린다고 해야 되나?
음,
그 업에 대해서 내가 회의감도 있었고요.
회의감.
부동산 자체가 연령층이 높다 보니까 지금 제가 30대 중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도 거기서 가장 나이가 어린 축에 속할 정도예요.
네, 네, 음,
지금도. 지금은 뭐 딱히 뭘 분야를 정해서 무슨 물건을 하고 싶다 이러기보다는 그냥 중개업에서 다양한 사람들 만나고 젊은 사람들과 으쌰으쌰 이러고서 일하고 싶습니다.
네, 음, 네.
제가 좀 새 거를 좋아해요.
생얼요?
새 거, 새 거, new, new.
새
그래서 이제 낙후된 동네가 이제 깨끗하게 변하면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네네, 네. 아,
그래서 뭐 여기도 성수동에도 전략정비구역이 있고, 저도 저기 재개발, 재건축 이런 데도 관심이 많고요.
네, 음,
그다음에 그 주택뿐만 아니라 뭐 빌딩 같은 것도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네, 그런 데도 관심이 있고요.
어떤, 아,
재개발이나 개발이나 뭐 분양권 뭐 그런 부분에 좀 관심이 있습니다.
거의 원룸 빼고 다 하고 싶으신 건가요?
좀 그렇죠.
네.
<laughs>
그러면 시험, 그 수험 생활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언제일까요?
약간의 그냥 자괴감 같은 거 좀 있었죠.
네,
내가 세무사를 못 붙어서 이거를 좀 대체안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약간은 좀 그런 부분, 감정적으로 약간 좀 그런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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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힘든 시기.
보통 시험 앞두고 한 두세 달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
네.
근데 9월 달 거의 한 달 반 정도 앞두고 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. 그래갖고 중환자실에 좀 사경을 헤매실 정도로 오래 계셨었는데 그때는 거의 시험을 그냥 나도 보면 안 되겠다.
아, 포기할까?
내 생업을 다 포기하고서는 또 제가 첫째다 맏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제 명절도 이렇게 추석도 지나갔고 저한테 시간이 한 3주에서 4주밖에 없었어요. 아버지가 그러면서 이제 깨어나셨고 마비가 오셔갖고서는 어떤 희망을 다 잃으셨더라고요. 너무 절망만 있었던 가족들 상황이 그래서 내가 가족들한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자.
음,
그간 공부는 꾸준히 해오긴 했었어요.
네,
합격을 위해서. 그래도 끈기 있게 이왕 할 거면 합격을 하자라는 생각으로.
네.
막판에 한 달을 진짜 불태웠죠.
진짜 엄청 어렵게 합격하신, 네, 맞습니다.
아버지 생각하면서 뭐 합격했던 것 같아요.
네.
하늘이 도와줬고.
네. 마지막 질문입니다. 그 32회 이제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.
음, 네.
그런 분들에게 뭐 조언이라든지 해주고 싶은 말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시험은 시험일 뿐이고 자격증은 자격증일 뿐이다. 이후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 공인중개사라는 것 자체는 전문직에 속하는 현재 나라에서도 전문직으로 규정하고 있는 전문가로 그만큼의 퀄리티를 본인이 높여서 그 이후까지 생각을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.
네. 네.
단순하게 시험에 급급해서 일단 자격증 따는 게 중요하지만 내가 업으로 생각하고 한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시면서 고민하고 어떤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내가 뭐 일해야지 뭐 아니면 뭐 창업해야지 이런 단순한 생각이면 보조원이라도 몇 달이라도 또 해보셔서 이 업에 대한 좀 섭리를 먼저 적응, 예.
네. 네. 경험을 해보고.
다른 공부를 하는 분들한테도 이게 또 적용이 될 것 같은데요.
네.
제가 실패한 원인을, 그러니까 세무사 공부를 실패한 원인을 생각해보면 몰입을 못했던 것 같아요. 너무 막 다른 데도 관심이 많고 공부만 바라봐야 되는데 아까 그 100일 만에 합격하셨다는 분처럼 진짜 자다가 일어나서 새벽 3시에 막 눈 떠서 책 보고 그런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. 네. 네. 음.
그러니까 공부는 오래 한다고 실력이 오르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몰입해서 그것만 바라보고 딴 건 완전 관심 다 끊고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
음.
그렇게 하면 뭐 100일도 100일의 기적도 일어날 수 있다. <laughs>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.
네.
어쨌든 결론은 짧고 굵게 하셨으면 좋겠다.
네.
네.
음.
공부적인 측면은 뭐 혼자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학원 선생님 말을 듣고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게 가장 빠른 합격길인 것 같아요.
네. 음.
왕년에 공부해봤다 본인 스타일로 하시거나 정책도 원체 바뀌고 법도 중간중간에 바뀌면서 개정도 되다 보니까 본인 혼자 하시는 분들이 막 꼬꾸라지시는 거를 좀 보다 보니까.
새로운 방법 찾아보려다가. 그렇죠. 네. 그렇죠. 네, 그럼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